지금 바드가 AP를 한다면 할 수 있는 포지션이 약간 딸짜리거든요. 견제? 근데 견제가 이쪽이 훨씬 더 센데? <laughs> 미포 A 템 뭐냐? AP네. 아씨, 이러면 또 poking 졌잖아. 스킨 이쁘다 근데. 세게 해야, 무조건 세게 해야 돼. 무조건 세게 해야 돼. 무조건. 이쁘다 스킨. 이거 신상, 바드 신상 중에 신상인데. 와, 여기 잔 따르는 거 봐봐. 이쁘다. 역대급으로 역대급 스킨인데? 점멸 썼어. 이거 진짜 이쁘네요. 레전드야. 나는 맞췄는데, 야, 키아나야. 그걸 못 맞추면 어떡해? 키아나가 저걸 못 맞춰? 딜이 안 들어갔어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진짜 이쁨, 진짜. 차 따르는 거 나 상상도 못했어. 게임은 털리고 있는데요. 사실 뭐 스킨이 이쁘면 된 거 아닐까? 별 생각 없었는데 이거 레전드 스킨이었어, 까비.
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에게
아, 너무 이뻐서 기분이 좋다. 갑자기 오늘 하루 당했던 부조리들이 싹 다 사라졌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뛰면 안 되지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래야 돼. 이거? 이거? 귀염둥이 카페 바드. 귀염둥이라고요. 카페네요, 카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안에 뭐하는 짓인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게임도 잘 된다. 이게 스킨이 이뻐서 그런가 봐. 이게 좋은 스킨 쓰니까 게임이 잘 돼.
파괴했습니다.
음표 바드도 레전드라 생각했는데 legend of legend였네. 음표 바드 그 천에 스킨 빨이 있을 수도 있어 진짜로. 진짜 몰라. 라이엇이 팔아먹으려고. 황금 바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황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긴 해. 일단은 사는 쪽으로 끌지. 안 끌었을까?
학살 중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오, 나이스. 그래 막 빵빵 터진다잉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이게 또 맞았다. 나 왜 이렇게 잘 맞추냐? 이거는 못 맞춰. 우리도 이제 가야 돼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, 공 맞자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트리플 킬!
아이고, 못 맞췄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공 잘못 눌렀어. 아, 씨발. <laughs> 손커였어. 평타 아껴야 돼요. 지금 미니언에 평타 치면 안 돼. 지금 고연포가 나와야 내가 지금 쟤네들을 때릴 수 있거든. <laughs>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씨발. 와, 진짜 개 아깝다. 내가 좀만 더 딜 잘해줬어도.
제압되었습니다.
남의 평타. 아, 슈퍼미니언 평타. 그렇지. 오케이.
제압되었습니다.
와, 우주가 도운 한타였다. 지금 평타 치면 안 돼, 그리고. 나 평타 아껴야 돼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까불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나 도트딜에 죽었다. 두 명 없다, 두 명 없다. 지금 우리 팀이 약간 안일해졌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죽여버렸어. 담결에 죽여버렸다.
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방금 바드를 보았니?
더블 킬.
나 엄청 세네.
소환사 한 명 게임.
나를 노려도 되는데 내가 자꾸 궁으로 흡수했더니 안 노리는 건가? 바루스 AP 미포보다 딜 많이 했는데?